안녕, 바기오 이모예요. 오늘은 저희 아들의 졸업식이 있는 날이에요. 코로나로 인해 모든 가족이 다 참석할 순 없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조촐하게 졸업식을 하게 되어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저희 큰애 졸업식 때는 연습도 다 하고 날짜도 다 정해졌었는데요. 갑자기 코로나가 터지는 바람에 모두 다 취소가 되었었거든요. 찬양과 함께 졸업식이 시작이 되었어요. 저희 아들이 대표 기도를 맡았어요. 준비를 많이 해갔는데 목소리도 너무 작고 긴장을 했는지 엄청 빨리 읽더라고요. 졸업하는 아이들이 이렇게 모여서 노래도 함께 불렀어요. 노래가 끝난 후 부모님들에게 이렇게 장미꽃 한 송이씩을 나눠주더라고요. 이어지는 부모님들의 답가예요. 노래 가사말이 너무 은혜스러워서 부르는 동안 내내 눈물이 나더라고요. 이어지는 행진 순서예요. 저희 아들이 순서를 잘못 알아서 웃지 못할 해프닝이 한번 벌어졌었어요. 졸업식이 처음이라 그런지 참 신기한 게 많이 있었어요. 이렇게 학생과 부모님이 함께 나가서 상장과 메달을 함께 받아와요. 그리고 아이들이 다 같이 이렇게 선서하는 시간도 가졌어요. 이사장님의 축도로 졸업식이 마무리되었어요. 저희 아들의 기억 속에 오래오래 남을 것 같네요. 마지막 세레모니를 하던 중 저희 아들이 사고를 치고 말았네요. 한국에선 졸업식 후 짜장면을 먹으러 가지만 저희는 외국이라 파스타를 먹으러 왔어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Continue eating. How do you feel being graduated? Good. All you can say is good. How's the pizza then?
Fantastic.
Fantastic. Oh.
Hey, Danny.
<laughs>